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천구 다시 사 하산운 사거리 근처의 어린이 놀이터, 그 한 귀퉁이에 작은 비석이 서 있습니다. 비석의 제목은 동천 남상목 의병대장 생가터. 우연히 발견한 비석을 통해 장엄하고도 숭고한 역사의 한 인물을 만났습니다. 천구백사 년 경기도 광주 낙생면, 나라가 무너져 가던 그 시절 한 청년이 삽 대신 총을 들었습니다. 그의 이름 남상목. 성남 땅에서 항일의 봉화를 올린 의병장이었습니다. 천팔백칠십육 년 사월 십이일 남상목은 경기도 광주 낙생면 너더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총명하고 강직한 성품으로 한학과 병서에 관심이 많았으며 무술을 연마하여 기골이 장대하였다고 합니다. 천구백사 년 집 근처 두물골에서 농민들에게 강제 노역을 시키는 일본 수사를 구타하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구속되었다가 석방된 후 반일 사상을 품고 항일 의병 운동에 자발적으로 가담하였습니다. 천구백육 년 의병대장이었던 이강년의 참모관으로 활동하였으며 천구백칠 년 일제가 대한제국의 군대를 강제로 해산시킨 이후 본격적으로 의병을 조직해 광주, 여주, 이천, 문경, 안성 일대를 오가며 일본군과 맞섰습니다. 천구백팔 년 조선 총독부가 의병 토벌령을 내리자 남상목은 만주로 활동 근거지를 옮기기로 마음먹습니다. 떠나기 전 판교로 가족을 만나러 가는 도중 느리째에서 친일파의 밀고로 일본 경찰에게 잡히고 말았습니다. 그해 십일월 향년 삼십삼 세의 청년 남상목은 서대문 형무소에서 갖은 고문으로 순국하였습니다. 남상목 의병장을 비롯한 수많은 조선의 의인들이 항일 의병 운동을 펼치다가 희생되었습니다. 그 뜻은 독립운동으로 이어져 기필코 이 땅의 독립을 쟁취하는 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 낙생대공원 한편에 자리한 성남 항일의병 기념탑에서 동천 남상목 의병장 순국 백십칠 주기 추모제가 열렸습니다. 여러 단체 회원과 성남 시민, 후손들이 모여 남상목 의병장을 기렸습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청년을 기억하는 마음은 세대를 넘어 이어집니다.
그대로 낙생면의 농부이고 싶었니라.
추모제가 열리는 자리에서 남상목 의병장의 손부 최영숙님을 만났습니다. 해마다 앞장서서 추모제를 준비하던 의병장의 손자 남기영 선생은 안타깝게도 병환이 깊어 이날 행사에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남기영 선생은 추모제가 끝나고 채 한 달도 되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 영면에 드셨습니다. 독립운동가의 이야기를 간직하고 들려줘야 할 후손의 역할은 또 다음 세대로 이어집니다.
저는요, 남상목 의병장의 손부입니다. 이렇게 많이 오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남상목 의병단 대장님이 계셨기에 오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할아버지, 네. 나라 찾는, 찾는 데만 애를 쓰시고 가족들은 돌보지도 않고 그게 너무 서러워.
하는 자는 하겠어요? 모르겠네. 한번 열어놓을 테니까 전화 주세요.
우리 시할아, 시할머니가 시할아버지, 시할머니를 쌀 한 그릇만 먹었으면 소원이 없겠다 그랬대.
아, 그렇습니까?
마나님. 그래도 할아버지가 계셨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거고 오늘이 있는 거잖아.
나라를 돌보느라 미처 집안은 꾸리지 못했다는 손부님의 말씀에 괜스레 마음이 먹먹합니다. 덕분에 우리의 오늘이 이렇게나 풍요롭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영원히 지지 않는 별 동천 남상목. 이 땅의 자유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청년 의병장. 성남이 간직해야 할 영광의 이름입니다. 당신이 자랑스럽습니다. 당신이 지킨 이 땅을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겠습니다.